안녕하십니까, 최윤성입니다. 요번 고소건의 쟁점은 그 고소인 자격과 부법죄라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그리고 지금은 부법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부법죄라는 것은 이젠 그 나라의 법의 존재 의의를 부정하는 그 행위나 아니면은 사사오입과 같은 이제 편법에 의해서 이제 법의 존재 의의를 부정하게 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 편입학해서 배울 때 역적에 대한 법적 근거가 무엇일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을 명명을 하게 되었고, 1992년 그 3월 13일 날 헌법재판소는 헌법 전문의 재판의 규범성을 인정하였습니다. 이처럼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만약에 이제 이의를 제기했고 사법부의 판결을 받기 위해서 헌법소원을 하여 부법죄가 바로 이제 재판의 이제 규범성으로 인정받도록.